안녕하세요, 주식민식티비입니다. 농사매매 vs 스윙매매 칠월 이십칠일 목요일 이백사십일 일차 영상입니다. 농사매매는 눌림목 타점에서 매매를 하고 있고요. 스윙매매는 종가 베팅 및 돌파 타점에서 단기 매매를 하고 있습니다. 금액은 농사 스윙 각각 삼백만 원을 시작을 했고, 농사매매는 종목당 이십만 원씩 열다섯 종목 플러스 알파, 스윙매매는 종목당 백만 원씩 세 종목 플러스 알파로 매매를 하고 있습니다. 매수한 종목은 손절 또는 익절할 때 진입 이유를 설명드리고요. 비교적 안정적인 농사매매, 수익 손실이 빠르게 결정되는 스윙매매, 시장 상황에 따라 어떤 매매가 유리한지 지켜봐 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. 먼저 농사매매는 특이사항이 없습니다. 지금 손절한 종목도 어제 이후로 없고요. 뭐 오늘 좀 종목들이 약간 반등이 조금씩 나왔어요. 반등이 조금씩 나왔는데 이제 스윙매매 같은 경우는 요거 텔레칩스를 손절을 쳤거든요. 텔레칩스 말고 저 두 종목은 어제 빠진 만큼 거의 다 반등이 나왔어요. 그래서 이제 이거 손절 치고 그래도 좀 강한 종목에 이제 불타기를 하자라고 해가지고 요 두 종목에 추가 매수를 한 상태고요. 텔레칩스를 손절을 쳤는데 텔레칩스 차트 설명 한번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먼저 여기 텔레칩스예요. 텔레칩스는 보시면은 요거 신고가 영역이거든요. 신고가 패턴이라 가지고 요것도 뭐 차트가 나쁘지는 않았어요. 나쁘진 않아서 여기서 들어갔거든요. 여기서 한번 들어갔다가 뭐 양봉이 떴지만 저는 이제 신고가 패턴에서 요 정도 바로 요거 몇 프로 안 됐거든요. 이 몇, 몇 프로 안 되는 거 익절하려고 들어가는 게 아니어 가지고 한 번 더 들어갔습니다. 그리고 이제 지지라인이 뭐 일봉상 보면은 뭐 캔들이 많이 부딪힌 자리거든요. 그래서 여기 부근에서 한 번 더 추가 매수를 잡았고요. 추가 매수를 잡았는데 그 다음에도 본전가까지는 왔었어요. 근데 본전가까지 해서도 이제 익절을 안 했는데 뭐 어제 갑자기 이제 코스닥이 사 퍼센트나 떨어졌죠. 코스닥이 떨어지는 날에 얘도 같이 떨어졌습니다. 그리고 나서 제가 하루를 더 지켜보려고 했거든요. 근데 오늘 다른 종목들은 다시 뭐 요, 요 정도까지 뭐 넘어간 종목도 있었어요. 어제 음봉을 넘어간 종목도 있었고 어제 음봉을 거의 음봉의 시가까지는 거의 왔다가 내려갔거든요. 그래서 그런 힘을 보여줬으면은 이제 텔레칩스도 이제 손절을 안 치려고 했거든요. 근데 요거를 이제 손절을 쳤습니다. 텔레칩스 같은 경우는 이거는 이제 오늘 저가가 오백십 원 정도가 나오거든요. 여기 보시면은 아마 저가가 만 구천오백십 원이에요. 만 구천오백십 원이 저가인데 요거는 만 구천오백 원 이탈하면은 손절 잡고 그런 식으로 단타를 보셔도 될 것 같아요. 지금 이거 다시 한번 저점 라인이 형성이 됐을 수도 있거든요. 여기서 이제 저점 찍고 이렇게 횡보를 하면서 올라갈 수가 있어요. 근데 저는 이제 조금 더 강한 종목에 들어가려고 저 추가 매수를 했는데 요 종목 같은 경우는 이제 만 구천오백 원 이탈 안 하면은 요건 다시 올라갈 가능성도 있으니까 이거 참고 한번 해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. 일단 만 구천오백 원 이탈하면은 진짜 손절을 하셔야 되고요. 만 구천오백 원 지지가 나오면은 다시 횡보를 해서 올라갈 가능성이 있다. 그렇게 생각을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일단은 이 텔레칩스라는 종목이 신고가 종목이기 때문에 이제 신고가 고점에서부터 지금 한 이십오 퍼센트, 이십 퍼센트 정도가 빠졌는데 요러, 요렇게 이제 조정이 나오고 다시 반등을 하는 경우가 있거든요. 그래서 텔레칩스는 한번 여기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 저점 만 구천오백 원에서 어떻게 횡보를 하는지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래도 저는 요 종목을 손절을 하고 조금 더 강해 보이는 종목에 들어갔다고 말씀드리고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.